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오늘도 의정부에 있는 다육이를부탁해 매장에 나왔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아침부터 또 이것저것 가지고 가시네요. 여기는 바깥에 주차 공간도 되게 넓고요. 이제 찾아오시기도 쉽고 하니까 오셔서 구경들 많이 하시고, 앞으로 또 봄 되면 또 구경들 나오시기 좋잖아요. 나오셔서 구경들 많이 해보세요. 그럼 지금 첫 번째 보이는 아이는 수연이에요. 수연. 자, 수연. 이거는 가격대가 20,000원이에요. 가격이 수연 대품. 이 아이는 뭐 말씀 안 드려도 너무 잘 아시죠? 지금 아침에 물을 먹었는데 아주 물을 보니까 싱그럽네요. 자, 이렇게 따글따글 붙여진 아이들. 자, 이렇게 얘는 15cm 풀분에 이렇게 얼굴이 넘쳤죠? 이렇게, 자, 이런 아이들 다양하게 있고요. 얘는 아주 빨갛게 또 물이 들었어요. 따글따글해요. 자, 이런 아이들 이렇게 들어볼까요? 군생이에요. 자연 군생. 자, 이렇게. 자, 이거는 20,000원 한 포트가. 수연은 다 좋아들 하시죠? 저도 수연을 너무 좋아해서 지금 3개인가 몇 개나 키우고 있답니다. 자, 수연 20,000원 하고요. 자, 옆에 춥스철화. 춥스철화. 이거 한 포트 10,000원씩입니다. 이거는 8cm 화분에 얼굴이 이렇게 넘쳤어요. 철화는 이렇게 엮여 있네요. 이쁘죠? 얘는 물이 들면 아주 상당히 빨갛게 멋진 아이예요. 자, 이렇게 이 아이가, 자, 너무너무 멋있는 철화랍니다. 이거 한 포트 10,000원씩 이렇게 춥스 철화 10,000원 하고요. 옆에 레드베리 철화예요. 얘도 레드베리 철화. 이것도 아우 귀엽죠? 빨갛게 물들임이 너무 이쁘잖아요. <laughs> 고객님들 오셔서 <laughs> 옆에서 웃으시느라고 너무 즐겁네요. 자, 이렇게 저도 너무 예뻐가지고 그때 작은 아이들 데려다가 합식한 적도 있었어요. 요거는 레드베리 철화랍니다. 아유, 너무 귀여워요. 자, 그리고 여기는 연지곤두예요. 아유, 이름도 너무 이쁘죠? 시집 갈 때 연지곤두 찍잖아요. 이 아이 동글동글하니 아주 이쁘게 생긴 아이랍니다. 이것도 이렇게 아주 끝에가, 자, 손톱 끝도 이렇게 예뻐요.
아주 예쁘고 군생이고요. 자, 얼굴 두수는 평균 4두 5두 되네요. 얘도 4두, 얘는 6두, 얘는 6두, 이렇게 4두. 아유, 아주 땡글땡글하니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이런 아이들 데려다가 큰 화분에다가 분갈이 해주시면 정말 예쁜 아이예요. 자, 연지곤지는 6,000원 합니다. 자, 이거 당인금. 아우, 예쁘죠? <laughs> 당인금 너무 예쁘네요. 이거 아주 금도 너무 잘 들어가 있고요. 색감도 진짜 예뻐요. 이렇게 당인금이 은근히 매력 있잖아요. 제 보세요. 예쁘게 생겼어요. 이렇게 목대도 있고, 그리고 한 포트 12,000원씩 해요. 자, 생긴 모양은 이렇게 다 다릅니다. 이런 아이도 있고요. 자, 이뻐요. 제가 요 당인도 키우고 당인금도 키우는데, 당인금은 요 물들음이나 이거 금이 잘 들어가 있는 요런 모습 때문에 다들 좋아들 하시는 것 같아요. 이거는 꼭 9cm 풀분에 이렇게 얼굴이 다 넘쳤죠? 자, 이거 당인금 12,000원입니다. 옆에 블루엘프예요. 블루엘프 얘는 6,000원인데 어머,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게 나왔네요. 이거는 자, 목대도 이렇게 있고요. 아가들이 송알송알 또 속에서 올라오고 있어요. 자, 이렇게 보랏빛으로 물을 들면 이 블루엘프는 아주 멋진 아이랍니다. 얼굴 두수는 4두씩 이렇게 되네요. 자, 여기도 큰 얼굴이고요. 이렇게 색감은 이렇게 보랏빛으로 물이 드는 이 아이들 가격도 되게 착해요. 6,000원이면 군생으로 나와 있거든요. 군생인데 6,000원 합니다. 블루엘프. 자, 옆에 이 아이는 로비스타예요. 로비스타 8,000원씩. 얘도 2두인데요. 아주 얼마나 달달 붙여졌는지 색감 좀 보세요. 색감도 예쁘고 아이들이 입장이 아주 촘촘하니 이렇게 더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이쁘죠? 로비스타 8,000원. 요 화분 속에서 얼마나, 요거 6cm 화분인데요. 요 화분 속에서 얼마나 달달 붙여졌으면 이렇게 짱짱하게 예쁜 모습을 지니고 있죠. 자, 이런 아이들 로비스타 8,000원 합니다. 8,000원. 자, 옆에 핑크 샴페인이에요. 오, 핑크 샴페인도 가격이 되게 착한 가격에 나왔네요. 핑크 샴페인 2두짜리인데요. 자, 이렇게 볼까요? 2두예요.
샴페인이 물이 들면 굉장히 예쁜 아이거든요. 이렇게 까무잡잡하게 물이 들어요. 까무잡잡하게 물이 들고 손톱 끝이 아주 붉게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서 아주 예쁜 아이거든요. 자, 이렇게 핑크 샴페인 한 포트 6,000원씩 합니다. 자, 얘는 유난스럽게 더 물이 많이 잘 들었죠. 자, 이런 아이들 있고요. 옆에 마디바예요. 마디바도 가격이 아주 착하게 나왔어요. 그리고 6cm 풀분에 얼굴이 다 차고 넘친 아이들. 자, 6,000원씩 하는 마디바. 마디바는 워낙들 다 너무들 좋아하시고, 마디바는 뭐 키우기도 쉽고 또 자구번식도 잘 되고 잎꽂이도 상당히 잘 되는 아이들이에요. 마디바 나중에 이제 대품으로 커지면 프릴이 져서 아주 이쁘답니다. 또 마디바 가격이 착한 가격으로 한 포트 6,000원씩 나와 있어요. 사이즈도 작은 사이즈 아니거든요. 사이즈 아주 좋네요. 다 크고 한 포트 6,000원씩 합니다. 자, 옆에 어메이징 그레이스. 어메이징 그레이스. 어머나, 요거 예전에 제가 요렇게 얼굴 하나짜리를 요 정도 가격에 산 것 같은데요. 지금은 여기 2두짜리도 있어요. 2두짜리도 있고 여기 종자포트예요. 종자포트에서 얘네들도 달궈져 갖고 얼굴이 상당히, 전 요거보다 좀 작았거든요. 근데 요 아이들이 이렇게 조금 큰 편이에요. 근데 색감이 지금 핑크빛으로 아주 예쁘게 물이 들었고요. 여기 이제 조금 더 물든 아이 볼까요? 이 아이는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었어요. 자, 어메이징 그레이스 6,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메비나 금 군생이에요. 아, 얘는 진짜 예쁘거든요. 자, 이렇게 자구도 잘 나와요. 이렇게 메비나 군생, 금 군생이에요. 예쁘죠? 가격도 착한 가격으로 이렇게 나왔고요. 이런 거를 이제 한 포트씩 다 키워볼만 해요. 저는 요거 하나 데려다가 굉장히 번식을 참 잘했어요. 얘네들도 아주 쉽게 잘 키울 수 있는 아이예요. 금치고는 잘 크더라고요. 이런 아이들이 금이 약간 까닥스럽긴 한데 그래도 이런 아이들은 요 메비나 금은 키워볼만 하더라고요. 자, 한 포트 6,000원씩 하고요. 요거는 이제 5,000원 하는데요. 자, 요렇게 입장수 좀 보세요. 여기서 아가애들이 <laughs> 요거 빼꼼히 얼굴을 뒤밀었어요. 아유, 나오겠다고. 이제 봄도 되고 하니까 엄마 밑으로 이렇게 나오겠다고. 요거 7.5 화분에 얼굴이 넘쳤죠? 요렇게 예쁘답니다. 얼마나 요 안에서 따글거리게 컸는지 층수 좀 보세요. 층수가 이렇게 손톱 날은 세우고 작아도 아주 야물딱지게 예쁘게 잘 큰 아이들입니다. 그 다음에 엣지라인인데요. 어머, 색감 좀 보세요.
엣지라인 색감이 이렇게 물이 들어서 아주 라인이 붉게 물이 들었어요. 진짜 이쁘네요. 요거 7.5 화분에 꽉 찼어요. 자, 색의 모양들은 이렇게 다양합니다. 라인 자체가 립스틱을 발라놓은 것 같죠? 진짜 예쁘네요. 자, 이런 거는 이제 좋아하시면 한 포트만 키워보셔도 되고 세 포트 정도로 합식해서 키워도 진짜 예쁠 것 같아요. 라인 자체가 아주 곱고 이쁘죠? 엣지 라인 말 그대로 라인이 아주 곱습니다. 7,000원씩 드립니다. 자, 옆에 얼음공주예요. <laughs> 얼음공주. 아유, 이름도 너무 재밌어요. 얼음공주 엘사. 엘사. 자, 이 아이들은, 자, 요거는 7cm 화분인데요. 7cm 화분이 다 넘쳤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이 아이들은 두수는 4두, 또 5두 요렇답니다. 평균 기본이 요 아이는 3두인데요. 얼큰이에요. 얼굴이. 어이구, 물들은 거 보세요. 요렇게 요 아이는 물이 들 때요, 피멍처럼 이렇게 붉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아주 이쁘죠? 지금 꽃대도 올리고 있고, 또 옆에서 이제 자구들도 자꾸 나오고 봄 됐다고 엄마들이 또 이렇게 아가를 쑥쑥 내밀어 주네요. 요 아이들 한 포트 얼음공주 8,000원씩 합니다. 아주 예뻐요. 가격 너무 좋으니까요. 요럴 때 얼른 데려다가 이거 한 포트씩 키워보세요. 정말 좋은 가격에, 착한 가격에 나왔답니다. 얼음공주. 그 다음에 옆에 블랙스완. 요 아이 좀 보세요. 이거 작아도 아우, 색감 좀 보실래요? 요렇게 이뻐요. 어머나, 물들은 거 보세요. 아우, 요거 포트 안에서 아주 다져지게 큰 아이들이고요. 요거 이제 분갈이 해놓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아, 얘는 진짜 오늘 하나 데려가고 싶네요. 너무 이쁘죠? 이야, 다 색감이 물이 다니까 이게 좀 더 진해 보이네요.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뽀샤시한 분칠에다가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는데요. 너무 예뻐요, 이 아이는. 자, 요거 블랙스완 가격도 상당히 착해요. 착한 가격에 이렇게 나왔고요. 자, 요것도 7.5 화분이에요. 요거에 이렇게 얼굴들이 다 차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글램핑크예요. 우와, 글램핑크는 얼큰이에요. 얼큰이고요. 이거 포트가 다 넘쳤죠? 글램핑크 10,000원. 가격대가 이거 되게 저렴하게 나왔네요. 얘는 넘쳐려고 이렇게. 글램핑크가 제가 모주를 봤는데 이 아이를 모주를 보고 반해갖고 얘를 데리고 왔거든요. 근데 진짜 예쁜 아이예요. 저는 요거보다 좀 작은 걸 데려왔거든요. 근데 얘는 가격대가 진짜 얘도 착한 가격에 사장님이 주셨어요.
이렇게 얼굴 형태는 사이즈는 얘가 제일 큰 것 같아요. 빠르게 찜하시는 분이 가장 크고 예쁜 아이를 데려간답니다. 여기 다육이를부탁해 매장은요, 5만원에 무료 배송 나가고요. 3만원에 4,000원 택배비 따라갑니다. 그러니까 꼭 5만원 안 채우셔도 이쁜 아이들 있으면 빠르게 찜하셔서 데리고 가시고. 이 아이는 신품종 마드리드예요. 마드리드. 아이고, 얘도 아주 따글따글하니 예쁘게 굳혀진 아이네요. 이렇게 요거 12,000원 하는데요. 이 아이도 물이 들면 이렇게 진하게 핑크빛으로 보랏빛으로 물이 들어요. 자, 얼굴 두수는 3두, 요거는 얼큰이들이에요. 2두, 4두 이렇습니다. 평균 3두 이상은 다 넘어요. 아우, 이쁩니다. 이런 거 신품종으로 나와 있는 이 아이들. 자, 요거. 자, 이렇습니다. 자, 생긴 모양들은 제각기 다 다른 얼굴을 하고 있어요. 자, 이런 아이가 있고요. 옆에 신데렐라. 아, 작은 아이가 나왔네요. 어머나, 4,000원이면 가격도 좋아요. 이거 4,000원. 신데렐라. 전에는 큰 대품이 나왔었죠. 이 아이도 이 포트 안에서 목대 좀 보세요. 목대가 저렇게 굵어요. 네, 이렇게 이쁘답니다. 신데렐라 물이 들어서 핑크핑크 하죠. 요것도 7.5 화분에 얼굴들이 다 넘쳤어요. 얼굴은 전부 다 2두 된 아이들 있고요. 얘도 지금 2두로 갈라지려고 하네요. 요거 여기도. 자, 근데 요거는 외두예요. 근데 대체적으로 2두짜리가 많아요. 보시고 요거 신데렐라 한번 이쁜 아이 데려다가 키워보세요. 자, 이렇게 가격이 아주 착합니다. 7.5 화분에 얼굴이 다 넘친 신데렐라 4,000원 드립니다. 자, 옆에 카시오 적금이에요. 카시오 적금 요거 한 포트가 7,000원씩이에요. 카시오 적금은 물이 들면 기가 막히게 이쁜 아이예요. 여기 작아도 이 아이 한번 보여드릴까요? 요렇게. 어우, 너무 예뻐요. 제가 카시오 적금을 너무 좋아해서 막 두 개씩 키우고 있거든요. 이렇게 외두로 하나 커다란 아이 키우고 있고요. 3두짜리 키우고 있는데 얘는 정말 정말 예뻐요. 얘는 키우시면 아마 후회는 안 하실 거예요. 이거 카시오 적금 7,000원의 가격도 착한 가격에 부담 없이 키워볼 수 있는 아이니까요. 한번 키워보시고. 이렇게 다 물이 들었어요. 물이 들어서 진짜 예뻐요. 이렇게 얘를 잘 키울 거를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이쁜지. 예쁘죠? 이렇게 이쁜 아이랍니다. 자, 여기 카시오 적금 7,000원씩 하고요. 옆에 얘가 로잘리아예요. 로잘리아. 아, 얘는 생긴 모양이 다부지게 생겼어요. 잎장이 완전 짱짱한 돌덩이처럼 촘촘히 이렇게 생겼고요. 물 들어가면 이렇게 각이 지면서 잎장이 생긴 아이고요. 물 들어가면 약간 보라보라하게 물이 들어갑니다. 화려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제 이런 빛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다 이제 아이들이 물 들었을 때 빨갛고 노랗고 뭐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 아이는 약간 진하게 이렇게 팥죽색으로 이런 모습을 띠고 있어요. 자, 이런 아이 로잘리아. 아우, 너무 예쁩니다. 자, 요거는 10,000원씩이에요. 요런 한 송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권해드리고 싶어요. 요것도 아담하게 아주 예쁩니다. 자, 이거 얼굴은 이렇게 생겼어요. 자, 다음에 옆에는 팔천대철화예요. 팔천대철화. 자, 생긴 모양들은 이렇고요. 자, 뒤에 있는 아이 이제 수영을 또 좋아하시는 스타일들이 다 있으시죠? 얘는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아직 물은 들지 않았어요. 팔천대철화가 물이 들면 아주 노랗게 예쁜 아이랍니다. 빨갛고 노랗고. 제가 킵장에 있거든요. 근데 너무너무 예뻐요. 이거 가격 정말 저렴하게 나왔어요. 팔천대 철화가 조금 가격이 있거든요. 근데 사장님께서 요거를 이렇게 이쁜 아이를 6,000원에 주셨어요. 요거는 빠르게 찜해서 빨리 들어가세요. 강추입니다. 강추. 자, 요 아이. 자, 팔천대 철화 6,000원이고요. 자, 다음은 러우 철화예요. 러우 철화. 워낙 러우들은 너무 좋아하시죠? 이것도 진짜 가격이 착한 가격에 나왔네요. 6,000원이면 철화인데, 요거 포트가 꽉 차도록 이렇게 찼어요. 얼굴들이. 그리고 물이 들어서 너무 예쁘죠? 자, 다양해요. 얼굴들은 이렇게 생겼답니다. 자, 물 먹고 있는 아이들 너무 싱그럽고 이쁘네요. 얘는 목대가 조금 올라온 것 같아요. 이렇게 이쁜 아이들 있고요. 자, 사이즈, 종류는 다 모양을 다 다릅니다.
얘는 금종자예요.
네. 그래요, 사장님?
네, 그게 러우긴 한데, 얘 보시면 제가 요 아이들을 금종자에서 채취해가지고 지금 다 번식시킨 거거든요.
오, 네. 네. 네네.
그래서 보시면 금들이 이렇게 조금씩 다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요? 네.
제가 요 상태에서 한 6개월 정도 더 이렇게 관리를 해보니까 금줄이 진해진 애들은 되게 진해지더라고요.
오, 이거 가져가시는 분은 횡재하시네요. 네.
여기도 보시면 벌써 금이 다 올라오고 있잖아요.
네네. 네.
이렇게.
아, 이거 보여드릴까요?
네.
어머, 여기 보이시죠? 금. 이거 보신 분은 빨리 이거 찜하세요. 세상에 요거 6,000원이면 거저 들고 가는 거예요. 자, 이거 러금 철화 사장님이 금방 말씀 들으셨죠? 그렇게 해서 키우신 거래요. 제가 영상을 이렇게 보면서 금을 찾아드려야 되는데 안 보였어요. 안 보여갖고 몰랐는데 그거 지금 보니까 진짜 여기 금 들어가 있어요. 보세요. 제가 하나하나 저도 천천히 볼게요. 웬일이래요, 이거. 아직은 제가 못 찾고 있어요. <laughs> 자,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만 영상을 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빠르게 찜 하시고요. 의정부에 한번 직접 놀러 오세요. 이제 봄도 되고 하니까 날씨도 따뜻하니까 구경 나오실만 하실 거예요. 남은 시간들 행복한 시간 잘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